또 찍고 뭐 빨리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뭐 금방금방 코드로 이어지는 거니까. 자, 앱을 한번 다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scenes의 앱에서 아, 안 만들어놨네. 씬 변환하는 거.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로고로 들어가서 로고 끝나고 타이틀 들어가서 어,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인게임 scene이 어디야? 타이틀에서 타이틀 씬 나오고, 자, 이거 실행하면 어떻게 되나? 타이틀 씬까지, 씬까지 나오겠네. 자, 앱부터 실행을 해보시면 자, 이렇게 나오죠. 자, 그리고 자, 로그인 누르면 어, 여기서 이제 바뀌면 되죠, 그죠? 자, 여기서 이거 그대로 넣고, 그래서 어, 인게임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고, 그래서 집어넣으면 되고, 여기는 인게임 scene, 인게임 scene load 그죠? 자, 그럼 여기서 뭐 인게임 있겠죠? 자, 인게임 있고, 자, 여기에서 어, 뭡니까? 어, 인게임. 자, init 하나 만들고, start coroutine은 필요가 없죠. init만 하면 되죠, 그죠? 자, 유아이 카메라 집어넣으면 되고, 여기에서 public void init 카메라 아, UI cam 집어넣고, 자, 그 다음에 아까 인게임 UI 만든 데 있죠, 그죠? 자, public 유아이 인게임 유아이 인게임. 자, 요거에 init해서 UI cam 집어넣고, 자, UI 인게임은 자, UI base 만들어 놓은 거 있죠? Base. 자, override 하면 되죠? 자, override init 됐네요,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알아서 넣어주나요? 어, 넣어주네요, 그죠? 자, 그러면 UI 인게임 들어가고 카메라만 부착하면은 이제 뭐 넘어가겠네요. 뭐 물론 fade out을 하지는 않았지만, 자, 여기에서 인게임으로 들어가서 인게임에서 안 붙어 있네요. 어, UI 쪽에 유아이 인게임 됐네요. 자, 에러죠. UI 카메라 없습니까? 왜 없지? 타이틀에 init 안 하고 있나? 어, UI cam, UI cam 안 받고 있네요, 여기서. 그죠? 자, private 뭐 카메라 뭡니까? UI cam 받고 여기서 받은 거 여기서 넣으면 되죠. this 유아이 cam은 유아이 cam 여기서 this로 바꿔주고, 자, 요 this 점 유아이 cam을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되죠. 끝. 자, 그럼 이제 구멍이 뚫릴 겁니다. 여기에 유아이 cam 집어넣을 수 있게 캔버스랑, 그러면 캔버스 집어넣고 dim sprite 현재 없죠, 그죠? 자, dim sprite 하나 만들면 되죠. 여기에서 자, 캔버스에서 어, 이미지 하나 만들면 되죠. 유아이에 이미지, 이거는 dim. Dim은 그냥 white 요거 하나 쓰면 되고, 어, black으로 바꾸고, 어, 일육팔공에 칠이공 이렇게 덮어주죠. 됐네요. 여기서 dim 이렇게 집어넣어주고 됐네요. 유아이 카메라 끄고, 자, 다시 앱으로 가서 어, 유아이 이거 됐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어, 인게임에 fade, 인게임에 인게임에 유아이 인게임에 fade in out이죠. Out 이렇게 돌리면 되죠. 네, 스타트. 여기도 마찬가지죠. Start coroutine 하면 얘 없어져 버리잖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init까지만 해주고 그냥 인게임 자기 자신 걸로 돌릴까요? 인게임 점 start coroutine 이렇게요. 뭐 init 안에서 해줘도 좋습니다. 음, 뭐 그냥 편한 대로 하시고. 자, 그러면은 보여지게 되겠네요. 자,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실행. <clears throat> 자, 되면 아, null이네요. 뭐가 null일까요? 어, 이거 안 넣어줬네요. 인게임 유아이가 유아이 인게임이 null이거나 cam이 안 넘어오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자, 그럼 인게임에 다시 들어가서 확인해 보는 겁니다. 아, 캔버스 인게임에 안 들어가 있네요. 됐죠? 앱에 실행. 음, 됐네요. 그죠? 자, 그리고 null 뜨는 거는 fade 이거 complete 안 해서 그러죠. 자, 그럼 이거 complete 어디에서 해줘야 됩니까? 타이틀에서 하고 있죠. 여기서 타이틀에서. 근데 타이틀에서 하고 있는데 여기서 붙이면 별로 안 좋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받는, 받으면 되죠. 자, awake에서 this 점 요거는 네, 이렇게 받아버립니다. 그럼 이제 뭡니까? debug 점 log 게임 시작인 거잖아요. 네. 근데 사실 게임 시작이 아니고 여기서 뭐 해야 됩니까? 이제 완료됐으니까 어, fade out 완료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캐릭터 world 생성, 지형 생성이죠. World 생성, 어, 캐릭터 생성, 몬스터 생성, 무기 생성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게임 시작, 그죠? 그 다음에 캐릭터 이동, 어, 무기 획득, 무기 장착, 어, 몬스터에게 이동, 몬스터 공격, 몬스터 제거, 어, 원래 위치로 이동. 이러면 이제 끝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다시 실행을 한번 해보면, 음, 그렇네요. 페이드 아웃 완료. 그죠? 그러면 이제 에, 여기 어떻게 됩니까? 월드 생성, 캐릭터 생성, 몬스터 생성, 여기 무기 생성, 게임 시작 전에 뭐 해야 됩니까? 유아이 업데이트 해야 되죠? 하면서 뭐 해야 됩니까? 유아이 업데이트 하면서 썸네일 갱신해야 되잖아요. 그죠? 썸네일 뭐 히어로면 영웅은 영웅 거 갱신해야 되고, 몬스터는 몬스터 갱신해야 되고, 또 뭐 해야 돼요? 몬스터 썸네일은 비활성화, 이게 해야 되잖아요. 그죠? 왜냐면 조우한 다음에 켜줘야 되니까. 어, 여기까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인게임 화면까지 넘어오고 요 썸네일이 나오면 됩니다. 썸네일이. 그리고 이거보다 더 나아가실 분들은 이제 요 부분, 요 부분을 이제 채워서 넣으면 되겠죠. 그죠? 됐습니다. 어, 지금 현재 오전에 두 시간 동안 제가 한 거의 핵심은 뭐였냐면은, 어, 리소스를 제작을 하는 거였어요. 리소스를 제작을 하고 실제 인게임 유아이를 만드는 게 핵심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실습을 해보세요.